자, 바레인의 낯선 선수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요. 수비 파울로 끊습니다.
지난 1월 달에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바레인 팀과 경기를 하지는 않았어요.
네. 그렇죠.
처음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조금 더 긴장하고 나가줘야 되는데요. 브로겔 손에 걸렸죠?
자, 수비 좋았습니다. 자, 우리가 바레인과 상대 전적에서는 상당히 앞서고 있는데 최근 두 경기 올림픽 예선에서는 우리가 두 번이나 졌어요.
맞습니다.
네. 자, 이번에 잘 막았고 우리가 리벤지를 또 만들어줘야죠.
줘야죠.
최범문 올라옵니다. 슛골! 최범문! 자, 무서운 신인 최범문의 득점.
지금 최범문 선수가 속공도 잘 띄워줬고 또 조영신 감독이 그 자리에 지난 아시아 선수권 대회는 장동현 선수가 투입이